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 현재 서울 수도권과 지방 부동산 흐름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공지 하나 드리자면 현재 메디테라의 투자지역 분석반 육 기를 모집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선 전후로 지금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지금 수도권을 봐야 될지 지방을 봐야 될지, 그리고 수도권 안에서도 어떤 테마를 봐야 되고 어떤 애들을 봐야 될지, 그리고 지방에서는 소액 투자를 한다고 하면 어떤 지역을 봐야 되고 어떤 테마로 가야 될지 전략도 모르고 지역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떤 얘기를 해드리면 좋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대선이 이제 다가오면서 부동산 시장이 어, 더욱 더 이제 양극화가 되고 있는 게 보여요. 서울 수도권이 워낙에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가격이 막 올라가고 엄청 분위기가 좋았었잖아요. 근데 지금 대선 가까워질수록 수도권은 더 좋은 급매가 막 출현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잘 팔리지도 않고 거래가 잘 되지 않고 조금 겉에서 봤을 땐 되게 얼어있는 분위기처럼 보이죠. 근데 지방은 어, 달라요, 달라. 이제 지역에 어, 임장을 가보시거나 이제 전화를 해보시거나 조금만 조사를 해보셔도 어, 분위기 이렇게 달라? 내가 어, 가만히 있었으면 정말 큰일 났겠네? 이런 생각이 들으실 거예요. 사실 부동산 고민이 너무 많을 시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릴 때, 아, 고수들만 움직이는 장이다. 또는 어, 고수들만 뭐 빠르게 움직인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관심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방에 돌아다니면 문의는 엄청 많이 온대요. 바-, 물마, 물 한 모금 먹을 시간도 없이 막 계속 문의가 오고, 주말마다, 특히 주말에는 뭐 엉덩이 붙일 새도 없다. 막 사장님들이 이렇게 하소연하시거든요. 근데 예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이제 초보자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시장이어서 바로바로 거래를 결정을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띄엄띄엄 거래가 되고, 어, 꾸준히 관심을 갖는 시기인 건 맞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현재 서울 수도권 시장이 완전 얼어있는데 대선이 끝나면 거래가 이루어질지 궁금합니다. 수도권에 아파트 매물을 내놓았는데 몇 개월째 매매가 안 되고 있어요. 아, 맞아요. 서울 수도권이 지금 이제 완전 급매만 좀 거래가 된다거나 급매도 빨리빨리 그렇게 소진되는 분위기는 아니에요. 지방은 급매라고 하면 지금 소진이 그나마 좀 되는 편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막 오전에 나온 게 뭐 오후에는 없어지고 막 이런 것들은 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지방에서도 지금은 보통 일주일 내에 다 소진이 된다, 좀 빨리 된다 그러면 하루 만에 소진된다라는 그런 분위기인데, 지, 지방은 그런데 서울 수도권은 지금 조금 급매로 내놔도 바로바로 안 나가고 금, 완전 급매 있잖아요. 정말 특히나 이제 양도세, 비과세 받으려고 어, 그 기간 내에 급히 팔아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진정한 급매 가격으로 좀 던지시는 분들이 지금 한 물건 한 물건씩 막 이렇게 튀어나와요. 서울 수도권. 근데도 바로바로 거래되는 분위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대선이 끝나면 이제 누가 되든지 분명히 세금 부분을 이제 건드리고 양도세 중과에 대한 그런 규제를 일시, 뭐 이 후보 같은 경우는 한시적으로 이렇게 단계적으로 어, 완화하겠다라고 하면서 그런 정책이 나오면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한 번 더 바람이 불 거고, 그리고 만약에 윤 후보가 된다고 한다면 그걸 차츰차츰해서 규제에 대한 이제 완화 정책, 시장을 이제 정상화하기 위해서 규제보다는 이제 시장에 맡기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시장 친화적인 정책이 나온다고 한다면 그거에 맞춰서 움직일 거예요. 근데 지금 서울 수도권은 그런데 지방은 그걸 그때까지 막 기다려서 막 하기에는 어 좀 기회를 놓칠 수가 있으니까 지방장은 좀 빨리 움직이셔야 되고, 서울 수도권은 아마 거래가 활발해지려고 하면 시간을 조금 더 두고 대선 이후에 이제 당선된 대통령이 얼마나 이제 시장 친화적이면서 규제에 반하는 조금 거래를 잘 하, 화-, 활성화할 수 있, 있을 만한 이제 정책을 얼마나 발빠르게 얼마나 수위를 조절해서 잘 하냐에 따라서 그 거래가 얼마나 빨리 이루어, 그 거래량이 얼마나 늘어날지는 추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대선 이후에 바로 그거는 좀 그렇고 이제 정책들이 나오고 하면 서울 수도권에 얼어있던 거는 조금 그때 거래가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좀 지금 매도하려고 내놓은 물건이, 물건 있는데 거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매번 말씀드려요. 급하지 않다고 하면, 정말 가치 있는 지역이라고 하면 어, 물론 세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기한이 딱 정해져 있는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그렇게 급히 막 하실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나중에 제가 전에 기억났던 게 구일삼 대책 발표되고 나서 대출 규제 처음으로 강력하게 딱, 물론 대출 규제 저 이전부터도 대출 규제가 있었지만 대출 규제가 좀 크게 빵 터지고 난 이후로 정말 거래량이 확 줄어서 정말 그때 한 팔 개월? 구 개월 이때는 거래도 안 되고 막 급매 막 뜨고 막 이랬을 때였거든요. 그때가 이천십팔 년인가 십구 년인가 구일삼 대책이 십구 년인가 십팔 년인가 연도가 막 헷갈리긴 한데 그때 그랬을 때도 지금이랑 좀 부-, 분위기가 비슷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바람을 타기 시작해가지고 그 가격에 너무 내가 급해서 싼 가격에 팔고 나가면 너무 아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급하지 않게 본인이 손해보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다들 대선 이후에 양도세 중과 배제를 받거나 뭐 취등록세 어떻게 뭐 그런 것도 조금 기대를 하면서 사람들이 그 거래 자체, 매수 자체를 어, 홀딩시켜서 기다리고 있는 분위기예요. 그 이후 대선 이후에 사겠다. 어차피 급하지 않다. 지금 뭐 서울 수도권에서 지금 급하게 움직이는 물건 아니고 그런 분위기 아닌 걸 다들 아니까 급하지 않다라고 하는 분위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급매 가격에 내놔도 빨리빨리 되는 분위기는 아니고 지금 매물이 조금 조금씩 정말 예전에는 단지 하나에 정말 물건 한 개도 없어서 내가 사고 싶어서 기다릴게요 사장님 했는데도 어, 물건이 없어서 거래를 못했던 단지들에 지금 물건이 조금 하나 둘 보이고 막 세네 개 있고 막 이렇게 분위기가 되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막 가격이 막 쫙 하락하거나 이제 그런 건 또 아니거든요. 그 다만 이제 급매가 나오면 이제 급매만큼 싸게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정말 싸게 나온 데는 뭐 일억까지도 싸게 나오고 뭐 한 일, 이억 정도도 빠진 상 가격에서 막 급매로 한두 개씩 막 튀어나오는 단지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그 단지에 이미 조사가 되어 있고 살려고 했었는데 매물이 없어서 못 샀다. 그리고 작년 대비 전고점 찍은 것에 비해서 막 일, 이억 빠진 급매로 나온다. 그러면 내가 정말 그 단지에 대한 가치 판단이 되어 있고, 어, 확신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급매가 나왔을 때 잡는 것도 제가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서울 수도권은 급매 파티가 열리는 시장이다라고 제가 이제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지금은 서울 수도권은 급매 파티, 지방은 소액 막차 타기로 지금 파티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중심 잘 잡으셔가지고 매도를 하시던 매수를 하시던 그 계획에 맞게 감정에 휘둘리지 마시고, 특히 돈은 감정과 결부시키면 안 돼요. 그리고 투자는 감정과 잘 떼면 뗄수록 어, 수익을 잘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내 감정은 돈의 가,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가격이 흔들리고 매, 거래량이 많지 않고 이런 건 그 사람들의 심리가 반영돼서 그런 거지 가치가 떨어지거나 없어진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투자 그리고 돈과 관련해서는 감정을 떼는 연습을 자꾸 하셔야지 어, 시장 분위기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잡고 잘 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